아, 이제 바로 두 번째 영상을 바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앞에 그 우리가 첫 번째 동영상을 녹화하고 제가 다른 회의를 갔다 와가지고 지금 흐름이 좀 끊기긴 했는데 어, 다시 한번 어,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첫 번째 영상에서 우리 그 일반 코딩으로 괄호 검사 프로그램 할 때 제가 실수로 하나 또 오타낸 게 있습니다. 어, 여기 빨간색 보시면 기존 코드 같은 경우 스위치하는 previous character number 그냥 제이 번째였는데 제이 마이너스 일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먼저 현재 현재 위치에다가 넣어준 다음에 J 값을 하나 증가를 시켜줬으니까 실질적으로 현재 위치를 갖고 올 땐 제이 마이너스 일을 해줘야 이제 현재 위치가 정상적으로 이제 참조가 되겠죠. 아무튼 이, 이 오타 어, 미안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선 쓰지 않았지만 이 while에 대한 이제 이렇게 다 i 뿔뿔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이 코드의 오타가 끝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실질적 이게 이게 오타 다 고친 체크 method니까 실질적으로 그 이걸 한번 코딩해 보고 싶으신다 하신 분 있으면 이 형태로 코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스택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바로 큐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큐는 우리 저, 저번 시간에는 뭐 배웠었죠? 원형 큐를 원형 배 어, 뭐였지? 어, 원형 큐였나? 근데 그걸 배웠었죠. 그래서 일단 큐의 특징을 다시 살펴보자면 큐 같은 경우는 자료를 한쪽 끝에서는 삽입, 한쪽 끝에서는 삭제가 일어나는 FIFO 형태의 자료, 자료 구조라 했죠. 그래서 first in, first out이라서 가장 먼저 들어온 것이 가장 먼저 나간 형태라 했었고 이 큐를 단순히 그냥 줄을 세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 된다 했었죠. 그래서 은행 창구에서 우리가 번호표를 뽑고 순서에 맞게 이제 업무를 보는 것처럼 이렇게 맨 앞에 있는 게 나가고 이제 줄 쓸 때는 이제 맨 뒤에 이렇게 삽입이 되는 거죠. 음. 큐는 이런 특징을 갖고 있었고요. 어, 그래서 뭐 배열 기반 큐는 뭐 이런 식으로 배우게 됐었죠. 그래서 바로 이제 연결 리스트 기반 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결 리스트 기반 큐 같은 경우는 우리 앞에서 배열을 사용하려면 이 배열의 이제 그 이 한계점 때문에 이 한계점 때문에 우리가 배열로 이제 큐를 만들려 원형 큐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 링크 연결 리스트를 사용했을 때는 굳이 원형으로 만들어주지 않아도 됩니다. 왜, 왜냐면 이거 같은 경우 원형 배열 같은 경우는 이 처음에 이 얘를 없애고 나서 이동하는 그 연산이 너무 오버헤드고 커가지고 원형으로 만들어주는 건데 연결 리스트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였었죠? 삽입 삭제가 무조건 Big O 일이었었죠. 왜냐면 단순히 얘 일에서 이 가리키고 있던 게 일에서 삼을 가리키게 만들어주면 끝이니까 무조건 Big O가 일이니까 굳이 얘는 원형으로 안 만들어줘도 됩니다. 그래서 단일 연결 리스트를 이제 만들어줄 거고요. 그래서 큐의 특징인 FIFO를 이용해서 삽입 시에는 맨 뒤에 삽입되게 하고 삭제 시에는 맨 앞에서만 연산이 이루어지게 구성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큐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치면 항상 삭제 위치는, 그러니까 디큐는 항상 맨 앞에 헤드에서 일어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삭, 삽입할 때는 무조건 맨 끝인 tail에 그 삭제가 아, 삽입이 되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얘 우리가 스택과 큐의 큐가 쉬운 이유가 항상 삽입 삭제 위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구현할 때가 굉장히 편하다는 그런 편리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하기도 굉장히 편한 거고요. 그래서 어, 이 연결 리스트 기반 큐를 이제 코드로 살펴보면, 자, 이거는 똑같습니다. 이 노드 같은 경우는 우리 연결 리스트 할 때 똑같습니다. 그냥 element 아이템이랑 자기 참조 구조체 이용해, 이용을 해서 이 노드를 구성을 하고, 이 linked list queue는 정말 간단합니다. 이것도 이거 코드 보시면 잘 보시면 이 이름만 다르고 이 안에 있는 코드는 단일 연결 리스트랑 아예 똑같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이름만 바뀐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됐고, 이거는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바로 그냥 삽입 삭제 코드를 같이 보도록 하죠. 자, 항상 enqueue 삽입이 될 때는 어디에 삽입이 된다 했었죠? 항상 무조건 맨 뒤에 삽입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우리 연결 리스트에 삽입, 삭제 일어날 때 뭐 고려를 해야 되는 상황이 여러 가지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 큐 같은 경우는 항상 맨 뒤에 삽입이 되기, 되기 때문에 그런 케이스를 고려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최고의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enqueue 같은 경우는 삽입을 해야 되니까 먼저 new node를 동적 할당해서 이제 만들어주고요. 그다음에 이 주석친 부분은 if new node가 null이면 해서 이제 동적 할당 에러 처리를 해주고, 자, 이렇게 new node 아이템은 아이템을 해주고, 이렇게 이거는 초기화죠. 새로 만든 노드를 초기화를 해주는 거고, 자, 여기서 is empty에서 이 queue가 비었으면 당연히 헤드와 tail이 new node가 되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주고, 비었지 않으면 바로 <laughs> 엄청 간단합니다. queue의 tail의 링크를 new node로 연결시켜주고, 그러니까 이전 노드를 new node로 연결을 시켜주고, 그다음에 tail을 new node로 바꿔주면 enqueue가 끝나게 됩니다. 엄청나게 간단하죠. 두 번째로 바로 dequeue를 살펴보도록 할까요? dequeue 같은 경우는 이제 삭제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삭제할 때도 얘도 무조건 맨 앞에만 삭제가 일어나니까 그 외에 케이스는 고려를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 항상 그 맨 앞에 있는 거를 일단 동적 할당 해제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값을 저장할 수 있는 obj node라는 거, 그러니까 대상 노드라는 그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대상 노드라는 해석으로 해주시면 되는 거고, 삭제 대상 노드라는 말이고요. 그다음에 element node, 이게 dequeue를 하게 되면 항상 그 반환값, 이 노드가 갖고 있는 값을 반환을 하기 때문에 그 값을 저장할 수 있는 아이템 변수가 필요하고, 첫 번째로 당연히 queue가 비면 당연히 dequeue 연산을 못 하겠죠. 그래서 못하게 이렇게 해주고, 비어있지 않으면 바로 아이템을 일단 먼저 이, 헤드, 이 노드가 갖고 있는 거를 먼저 이렇게 대입을 시켜줘야겠죠. 그 다음에 얘도 무조건 맨 앞에서만 삭제가 일어나기 때문에 헤드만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헤드 위치만 원래 이 obj 노드에서 obj 노드의 링크로 이렇게 바꿔주면 끝, 끝나는 거예요. 이 헤드 값을 이렇게 바꿔주고, 그다음에 이제 q 헤드가 이제 null이란 말은 이게 이게 아예 그 다음 원소가 없다는 말이거든요. 다음 원소가 없으면 당연히 tail도 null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free라는 method를 통해서 해당 노드를 이렇게 메모리 해제를 해주고 바로 그냥 return item을 해주면 끝납니다. 얼마나 간단한가요? 지금 엄청 간단하죠. 우리가 앞에서 큐랑 연결리스트 다 배우고 나서 이걸 보니까 굉장히 어 뭐랄까 음, 초등학생이 지금 초등학생 문제 좀 푸는 것 같지 않나요? 엄청 간단하죠. 음. 그래서 아무튼 이 스택과 큐는 이제 여기서 일단은 코드가 마무리되고, 자, 항상 이번 영상은 스택이나 큐나 좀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 한번 풀어볼 거예요. 그래서 이 큐 기반으로 제 문제를 좀 하나 갖고 왔습니다. 이 큐 문제는 좀 워낙에 없다 보니까 우리가 백준 프로그래밍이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요거 같은 게 이제 온라인 알고리즘 사이트인데 여기서 천구백육십육 번에 있는 print queue 문제를 제가 갖고 왔습니다. 이거를 조금 읽어보도록 하죠. 자, 읽어보면 프린트 기기는 여러분이 인쇄하고자 하는 문서의 인쇄 명령을 받은 순서대로 이제 먼저 요청한 거를 먼저 인쇄하는 거죠. 이건 똑같이 FIFO. 이 프린트 기 자체가 큐라는 걸 이용해서 버퍼 기능을 수행해서 이거를 인쇄 명령이 들어온 순서대로 이제 출력을 하게 해줍니다. 어, 근데 좀 새로운 프린터를 발견해서 이 상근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이 프린터는 이 우리가 문서에 중요도라는 거를 하나 추가를 해가지고 이 중요도가 가장 높은 것부터 이제 출력을 하게끔, 그러니까 들어온 순서에 관련 없이 이 중요도가 가장 높은 것부터 출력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배열로 생각을 하자면 이 첫 번째 원소 중요도가 일이고 얘가 이 두 번째 원소 삼이고 사고 이면 여기서 원래 원래 프린터 기기 같은 경우는 이, 이 순서 중요도에 상관없이 무조건 맨 앞에 있는 게 처리가 되는데 이건 좀 달라요. 중요도가 가장 높은 것부터 출력을 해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큐 기반인데 예를 들어서 색깔을 좀 다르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첫 번째 해서 얘를 뽑으려 해보니까 중요도가 일이에요. 근데 뒤에 얘보다 더 높은 그 중요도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얘 만약에 얘가 삭제, 그러니까 출력을 해야 되는 대상이 아니면 이 큐의 맨 뒤로 다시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삼, 사, 이, 일이 돼 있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삼을 이제 출력을 하려고 하니까 이 뒤에 더 우선순위 높은 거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살펴봤는데 사가 더 우선순위 높으니까 이 삼을 뽑지 않고 또 뒤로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사, 이, 일, 삼이 되는 거죠. 자, 이제 사의 우선순위를 얘보다 높은 게 뒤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확인해 보니까 없네요. 얘가 우선순위 제일 높아요. 그럼 얘를 dequeue해서 뽑아 빼주고 이렇게 일, 이, 삼에서부터 다시 탐색을 해서 다시 삼 출력해주고 이 출력해주고 일 출력해주고 이렇게 해주는 거를 어, 이 문제의 핵심인 겁니다. 음, 그래서 이 중요도를 넣었다는 걸 이제 가장 중요한 거고, 밑에 나와 있죠, 말로. 나머지 문서들 중 현재 문서보다 중요도가 높은 문서가 하나라도 있다면 이 문서를 인쇄하지 않고 큐의 가장 뒤에 배치한다. 제가 말씀 이 이 이 말 이 그림으로 그래서 말, 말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 바로 인쇄를 한다는 거죠. 이 바로 인쇄를 한다는 것 자체가 dequeue를 한단 말이죠. 어, dequeue를 해서 이제 뽑아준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큐에 네 개 문제 A, B, C, D가 있고 중요도가 이, 일, 사, 삼이면 당연히 C부터 먼저 출력되고 그 다음 D, A, B가 이제 출력이 되는 건 돼야 되는 겁니다. 음. 자, 아무튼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구현을 할 건데 지금 제 피피티에는 정답을 일부러 공개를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풀어볼 수 있게 저는 음, 뼈대 코드만 제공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실질적으로 그 뼈대 코드 안에다가 어, 실제로 동작하는 코드를 이제 만들어서 음, 저한테 뭐 보내시면 굉장히 어, 제가 좋아하겠죠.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고 있다는 증거니까. 어. 아무튼 저는 힌트만 제공을 해줄 테니까 스스로 풀어보세요 한번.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어차피 코드는 거의 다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자, 다음으로 보도록 하죠. 그래서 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먼저 생각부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음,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뭘 할 거냐면 이 각 우리 프린터에다가 문서를 뽑으라고 이제 출력을 해주니까 이 문서에 대한 정보를 정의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이 문서에 대한 header를 정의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런 식 구조체를 넣어주면 됩니다. typedef 한 다음에 document head라는 구조체로 이 이름을 제가 붙이도록 할게요. 그래서 character name이라 나와있죠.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따로 문자를 쓰지 않았어요. 딱 한 글자만 넣어주면 됩니다. 그냥 뭐 A, B, C, D 뭐 이런 식으로 딱 한 글자만 넣어주면 되고, 이 name 같은 경우는 우리 앞에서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이 문서 이름. 그 다음에 integer priori 어, 뭐야 priority 같은 이 우선순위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중요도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document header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 문서의 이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문서의 우선순위 라는 그런 두 개의 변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document header 한 다음에 자기 참조 구조체 해서 다음 문서의 주소를 이제 저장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어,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래서 제가 가정을 했습니다. 우선순위가 높을수록 중요도가 높은 문서라고 이제 제가 어, 처리를 했습니다. 어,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문서에 대한 header가 정의가 됐으면 두 번째로는 print queue에 대해서 우리가 정의를 해줘야겠죠. 음, 이 print queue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print queue라고 해주고, 이거 같은 경우는 document head와 tail과 아, head와 tail이 이렇게 두 개 있는 겁니다. 잘 보시면 이것도 똑같이 단일 연결 리스트에 단일 연결 리스트에 그냥 거기서 이름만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죠. 이 print queue 같은 경우는 linked list 그 구조체인 거고, 그리고 이 document head 같은 경우는 이 노드에 해당하는 그 부분이겠죠. 어, 이렇게 다 정의를 해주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알고리즘이 어떻게 동작을 해야 되는지부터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어, 이 노드가 삽입될 때는 뭐 그냥, 그냥 노드 삽입될 때 뭐 고려할 게 없어요. 넣어주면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대신에 이제 두 번째로 제거할 때부터 좀 많이 달라집니다. 제거할 때는 먼저 해당 노드가 삭제 대상 노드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가장 높은 노드인지 아닌지를 먼저 탐색을 통해서 검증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삭제를 하기 전에 먼저 탐색 알고리즘을 먼저 구동을 시켜서 얘가 이제 삭제 대상인지 아닌지부터 확인한 다음에 삭제 대상이면 지우고 아니면 맨 뒤로 보내주는 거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 됐고요. 어, 그래서 뭐 즉해서 한 번 더 요약하면 한 번의 노드 제거 연산 수행 시 삭제 대상인지 검증하고 맞다면 삭제하고 아니면 맨 뒤로 위치로 옮기는 거고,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구성을 할 거냐면 메인 함수에서 그냥 queue 요소가 빌 때까지 이 제거 연산을 계속해서 반복을 하는 그런 그 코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삽입 알고리즘이 삽입 알고리즘을 좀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사, 그 이거는 어차피 뭐 단순히 그냥 이 삽입 단순 삽입으로 하면 되는 거니까 예, 그냥 그 앞에 그 우리가 앞에 코드를 enqueue 거기를 그냥 조금만 변경해서 이용하면 됩니다. 대신에 좀 매개 변수가 좀 달라지기 때문에 칠의 메인 함수에서 그 매개 변수 이렇게 넘, 인자를 넘겨줄 때 거기서 한번 어떻게 그 enqueue의 매개 변수를 구성해야 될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다번 다섯 번째 삭제 알고리즘인데 삭제 알고리즘이 이 두 개예요. 그래서 어, 일단은 먼저 document header에서 노드를 하나 만들어줘야겠죠. 노드를 하나 만들어주고 음, 아 삭제, 아 미안해요. 저기 삭제 연산이니까 맨 앞에 있는 정보, 그러니까 queue니까 맨 앞에 있는 게 사라지는 거니까 이 오비제이라는 거, 이거 맨 앞에 있는 이 헤드의 정보를 갖고 옵니다. 그래서 이 character name 같은 경우는 obj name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주고요. 얘가 이제 반환될 때 이 deque 같은 경우는 이 문서의 이름을 반환을 한다고 제가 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character name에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반환할 때 얘를 반환하는 거예요. 됐고요. 자, 그래서 일단 먼저 is remove p랑 오비제이를 둘 다 이제 인자로 넘겨주는데, 일단 이거는 print q를 인자로 넘겨주고 obj 이 헤드 얘를 이제 넘겨주는 겁니다. 이 두 개를 매개 변수로 해주고요. 그래서 만약에 그러니까 is remove method 뭐냐면 얘가 탐색 알고리즘이에요. 탐색. 얘를 얘를 지워야 되는 거냐, 지워야 되는 대상인지 아닌지 검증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지워야 되는 대상이다 라고 하면 먼저 메모리 해제해주면 끝이잖아요. 음, 아 미안해요. 이것도 내가 좀 실수를 했네. 이거 어, 프리 하기 전에 헤드를 바꿔줘야죠. P의 헤드를 P 헤드의 next 아, 링크로 해줘야겠죠. 네, 이거는 제가 어, 깜빡하고 안 넣었네요. 좀 치명적인 실수를 했네요. 그래서 프리 전에 이 코드가 먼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대상을 메모리 해제해 준 다음에 이 이름을 정상적으로 반환을 해주면 되는 거고, 자, 만약에 삭제 대상이 아니에요. 삭제 대상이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된다 했었죠? 얘를 다시 맨 뒤로 보내야 된다 했었죠? 그러면 obj 링크를 null로 해줘야 돼요. 왜냐면 맨 마지막에 노드의 링크는 항상 null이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바꿔주고, 그 다음에 p tail의 링크를, 그러니까 tail에 어, 기존의 tail에 있던 그 다음 링크를 obj 연결시켜주고 tail을 오비제이로 바꿔주면 맨 뒤 정상적으로 삽입이 되겠죠. 그 다음에 헤드 값도 바꿔줘야 되죠. p 헤드를 p 헤드의 링크로 바꿔주면 더 이상 얘가 얘가 아닌 거죠. 그래서 return 그 다음에 그 문자 영을 보낼 거예요. 이 영을 보내는 이유는 삭제 대상이 아니다 라는 거를 의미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이렇게 문자 문자 영을 이렇게 리턴을 하는 거고, 정상적일 때는 이런 식으로 얘 실제 문서 이름을 리턴을 해줄 거예요. 삭제 알고리즘 이런 식으로 구상을 해주면 되는 거고, 자, 육 번, 여섯 번째로 탐색 알고리즘 한번 보도록 하죠. 탐색 알고리즘의 이 주석친 부분 여러분들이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자로 이렇게 매개 변수로 이렇게 P랑 오비제이가 있고요. 어떻게 할 거냐면 우선순위가 가장 높으면 제거하는 거기 때문에 max value라는 거를 이 변수를 넣습니다. 그러니까 최대값을 저장할 수 있는 변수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비제이의 우선순위 값을 이 max value에 넣어주고 이 document head header에 이 반복 그 우리 while문을 돌려야 되니까 이 while문에 쓸 그 변수를 이렇게 선언해 준 다음에 이게 p head를 초기화를 해주고, 자, while에서 i가 null이 아닐 때까지라고 했으니까 null이 아닐 때까지 뭘 해야 되냐면 첫 번째 줄에는 if문을 써서 max value와 i의 priority를 값을 비교해서 어, 이 얘가 더 크면 얘가 더 크면 그 이 max value, 그러니까 오비제이의 우선순위가 다른 거의 우선순위보다 낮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처리를 해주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뭐 요거 같은 뭐 밑에 있긴 한데 뭐 만약에 더 크면 바꿔주는 거예요. 그냥 max value를 i prime, 아, 이거 답을 제공했네요, 벌써. 어, max value를 그냥 얘로 교체를 해주고 다음 노드로 이동을 해준 다음에 최종적으로 max value가 이 오비제이의 priority랑 같으면 우선순위가 가장 높다는 거니까 max value가 한 번도 바뀐 적이 없다는 소리잖아요. 그럼 얘가 우선순위 가장 높다는 소리니까 정상적으로 얘는 삭제 대상이다라고 해서 일을 리턴하는 거고 영을 리턴을 하면 삭제 대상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면 탐색 알고리즘을 간단하게 구현할 수 있고요. 이 칠 번 main method 같은 경우는 음, 그냥 queue, print queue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초기 값을 이렇게 할당을 해주고요. 그다음 enqueue 해서 총 네 개 네 개의 노드를 좀 삽입을 해주세요. name은 그러니까 문서 이름은 A, 그 다음에 얘 우선순위 이 이런 식으로 해서 총 이렇게 예제로 이렇게 넣어주고 그다음에 이 그래서 이 enqueue를 보면 우리 매개 변수를 보면 앞에서 그 사 번 삽입 알고리즘을 제가 공개하지 않았잖아요. 이거를 보면 어, 어떻게 만들어줘야 될지 여러분들이 이제 구상할 수 있어야 돼요. 이 학년이니까. 이거 보면 다 구성을 하고 그다음에 얘가 이 print queue가 다 빌 때까지 계속해서 이게 탐색을 한다고 제가 아까 말, 앞에서 말씀드렸으니까 while문에서 isempty에서 이 print queue가 비어있지 않을 때까지 계속해서 이제 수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캐릭터에서 isvalid 해서 이제 디큐를 해서 dequeue 같은 게 삭제 대상인지 아닌지를 리턴을 해주는 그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삭제 대상이면 그 문서의 이름, 그러니까 즉 대문자 A나 B나 C나 D 중에 하나를 리턴해주고 삭제 대상이 아니면 문자 영을 리턴해주죠. 어, 그래서 예, 만약에 isvalid가 영이 소, 문자 영이 아니면 정상적으로 dequeue가 된 거잖아요. document C is printed. 그래서 이제 마무리 지어주는 거죠. 음, 이런 식으로 어, 한번 백준 실제로 온라인 알고리즘 사이트에 나와 있는 문제를 기반으로 한번 이제 문제를 하나 가져와서 풀어봤고요. 이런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셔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고학년 돼서 고학년 돼서나 아니면 나중에 취업을 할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어, 아무튼 한번 각자 한번 그 여기서 조금 빈 곳 여러분들이 다 채워서 한번 해보시고 어, 이번 tutoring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